영국에서 물 건너온 찐 영국인
Welcome to England.
피터의 진짜 영국식 영어.
진짜 영국식 영어.
철가루 이정아님이 의뢰해주신 사연입니다. 회사에 서로 앙숙인 남녀 과장님 두 분이 계시거든요. 근데 지난 주말에 쇼핑몰에 갔는데 두 분이 서로 팔짱을 끼고 제 쪽으로 걸어오는 게 아니겠어요? 어? 뭐야? 너무 놀란 절 보고 여자 과장님께서 뛰어오시더니
<gasps> 이거 완전 비밀이야. 자기 혼자만 알고 있어. 우리 사이 절대 아무에게도 말하면 안 돼.
이러는 거예요. 대박, 대박, 대박. 둘이 사내 연애 안 들키려고 계속 앙숙인 척 연기를 <laughs> 했다니 너무 놀랍고 입이 근질근질한데 회사 사람들에게 얘기도 못하고. 아우, 근데 피터 그러다 문득 궁금해졌어요. 너만 알고 있어. 이거 진영영으로 어떻게 표현하나요? 그리고 피터쌤은 남의 비밀을 들으면 잘 지켜주시나요? 피터, good morning. How are you today?
Very well, thank you. 재밌는 상황이네요.
이정아님이 물어보신 것처럼 피터는 keep a secret 어때요? Can you keep a secret?
저 잘하잖아요. 저번에 저희 만났을 때 그 뭐 K본부 라디오 뭐 고려하고 있다고 지금 지키고 있잖아요. 잘 제가 그 비밀 영철 씨가 저한테 들켰나요?
누가요?
어떡하죠? 어떡하죠? 실수네. <laughs>
이 어색한 연기 지금 연기까지 하시는 거예요. 이거 지금 나
죄송해요. 그래서 알죠? 저 절대 잘 지키지 못해요. 저는 약간 비밀로 거짓말로 그런 거 다 못해요.
아, 이거는 제재를 해야 돼요.
진짜.
한 적이 없어요. 한 적이 없는데 나 궁지에 빠뜨리려고 K본부 라디오 아니에요 그러는데 K본부
<laughs> 뭐 요즘 상황 안 좋으니까 거짓말인 거 다 잘 알죠.
어디가 상황이 안 좋다고요?
<laughs> 저기 그쪽에 <laughs> 비싸서 못 데리고 가요.
아, 이거 누구를 위한 나만 욕먹는 거야.
<laughs>
이거 뭐야? 아, 나 저 99년 K본부 출생 개그맨인데 저 아무 상관없는 얘기였어요.
죄송해요. 네. <laughs> 근데 이거 봐요.
와우.
저 땀나고 빨개졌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비밀하고 거짓말 진짜 못 지키는 스타일.
피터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약간 우리는 거짓말 자기 못하는 스타일 아니면 진짜 너 피터 만났지 뭐 이러면 나는 벌써 피터가 만나서 얘기했던 얘기를 하지 말라고 해서 이제까지 다 얘기할 정도라서.
진짜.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저도 그렇게 해서 비밀을 꼭 전달해서 어릴 때 많이 혼났어요.
그렇죠.
친구들 사이에서. 맨날 못 지켜가지고.
그래서 피터 오늘 배울 표현이 저 사실 이거 제일 잔인한 숙제예요.
네. 아, 그쵸. 이거 얘기하는 것도 잔인해요.
This is very serious. 이때는 아마 물려주는 거는 homework 해도 돼요.
뭐 그럴 수 있죠. 재밌게. 네네네.
아니 갑자기 너만 알고 있으려면 난 나도 그럴 거야.
싫어, <laughs> 싫어.
나도 영수 이거 비밀인데 하면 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네.
아니, 나한테서 비밀 얘기하지 마.
그러니까요.
일단 내일 동네 반 정도 알 정도면 나한테 얘기하고.
<laughs>
이걸 어떻게 들고 있어? 너만 알고 있어.
그러니까 미리 말하고 또 이 말 마지막으로 했을 때 그거는 진짜 제일 잔인하고 어쩔 수 없이 들었으니까.
야, 이게 너만 알고요. You should
아, okay. You should.
only know this.
You should only know. Or only you should know.
Only know, only you should know.
Only you should know. 근데 should는 여기서 100% 아니잖아요.
그럼 have, must, only you have to know this.
Only you have to know, only you must know. 그거 조금 더 좋은 접근인데 아닙니다. 오늘 표현 조금 더 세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약간 딴 사람한테 말하지 마보다 더 깊게 들어가는 거야. 사람 말고 딴 단어가 들어가는데.
God, God 들어가죠.
오, God랑 조금 연결이 되긴 돼요.
Only God and you know this.
Oh, that's quite fun.
하나님하고 너만 알아야 돼.
This is only for you and God. 그것도 재밌네요.
Or don't spread the word.
Don't spread the word. 이거 막 소문내지 마.
Don't spread the word. Can you keep a secret?
<laughs>
God and you and me and my boyfriend know this.
너무 많이 이렇게 하니까 안 돼요. 네, 안 돼요.
그러면 아니면 너만 알고 있어.
여기까지. 더 기회 없어요.
이거 어디야?
오케이.
Do you wanna die?
너무 세요. 안 돼요.
<laughs> 알겠습니다. 이거 너만 알고 있어. 이거 진짜 여러분 배워보고 싶죠? 너만 알고 있어. 자, 피터가 준비한 오늘 표현은요?
Don't tell another soul.
아, one more time, please.
Don't tell another soul.
자, don't tell another soul. 발음이 약간 우리 서울 같아가지고.
<laughs>
Don't tell another soul. 도쿄, 홍콩.
그 도시 서울 아니고 soul 그 SOUL, soul.
Now, how do you spell?
뭐 soul music 할 때도 soul이죠.
Soul.
그 영혼을 다 담아서 만든 음악이니까 그때는 soul music. 근데 영혼. 그쵸.
그때 영혼이죠. 그러니까 don't tell another soul. 와, 이거 진짜 되게 의미 있다. 약간 문학적인 작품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 응.
너만 알고 있었는데 너 어떤 영혼도 알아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더 깊은 의미죠. Don't tell anyone else보다 Don't tell another soul.
Don't tell anyone. Another soul.
그러니까 soul 이렇게 영혼까지 말하면 죽은 사람에게도 말하지 말라는 식이잖아요. 어떻게 생각하면, 깊게 생각하면. So, anyone who's dead, 머릿속에서도 생각하지 말라는 식으로 너만 가만히 알고 있으라고.
Soul. 근데 발음이 똑같아가지고 비욘세가 2010년도 서울 콘서트 왔을 때 서울 콘서트가 너무 좋아서 제가 현장에 있었거든요.
아, 네. 네.
그 박수를 듣고 Now I completely understand. 저 완전히 이해했어요.
아,
Why this city, 이 도시가 why this city called Seoul City.
그쵸.
서울을 왜 영혼의 도시 Soul City라는지 알 것 같다고.
외국 사람한테 그 발음 차이 얘기하면 모르겠어요. 절대.
그죠?
약간 이음절로 이렇게 하면 서울 그러면 이해갈 수 있는데 근데 그렇게 발음 안 하잖아요.
Soul, Seoul, 서울, 서울, 서울.
한국 사람들도.
예, 서울 하잖아요.
서울, 서울. So Seoul, Seoul. 오, 맞아요. 도시하고 이 단어 똑같아요. 영어로 할 때.
맞아요. 여러분 이거 진짜 조심하세요. Don't tell another soul. 대전, 대구, 울산, 찍고.
<laughs>
<laughs>
발음은 똑같아요. 네, 스펠링은 달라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Soul E 없이.
그렇습니다. Oh, don't tell another soul. 야, 요거 딱 알아두고 있죠. 너만 알고 있어.
좋아요.
뭐 비밀 지킬 수 있어. 어디 가서 소문 퍼뜨리면 안 돼. Can you keep a secret? Don't spread the word. 이런 것도 좋지만 Hey, don't tell another soul.
네. 그러면 조금 더 무겁게 받고 진짜 지켜야 될 것 같은 느낌.
하면은 그렇네요. 또 다른 영혼한테 가면 안 되는 거니까, 그렇죠? 자, 좋아요, 좋아요. 피터의 진짜 영국식 영어. 이정화님 의뢰주신 영국식 표현 너만 알고 있어. 자, 어떻게 한다고요?
Don't tell another 땡.
이게 너무 밝게 하지 말고 진짜 그 느낌대로 하면 어떻게 돼요?
Okay. Don't tell another 땡.
Don't tell another thing. 땡에 들어갈 단어 soul, soul, soul. S-E-O-U-L 아니에요.
No, no, no.
네, 스펠링 조심하시고요. 샵1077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 고릴라는 무료입니다. 피터 오늘도 즐거웠어요.
Bye bye.